네, 이어서 현재 분사 vs 동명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분사랑 동명사 모두 이제 ing를 붙이는 형태로 형태가 같습니다. 하지만 이 쓰임이 당연히 다르겠죠. 왜냐면 현재 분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었냐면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었고요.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현재 분사가 하는 역할은 명사를 수식해 주거나 아니면 보어 자리 들어가거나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명사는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이렇게 쓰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쓰임이 아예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ing라고 해서 같은 ing는 아니에요. 현재 분사 보면요. The crying child, 울고 있는 아이는요. 내 아들이다, 아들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울고 있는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면 당연히 형용사 역할하는 현재 분사로 봐야 돼요. 자, who is the boy sitting next to Jay? Jay 옆에 앉아 있는 저 소년은 누구이니? 해서 이제 앞에 있는 boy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구가 좀 길어져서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죠. 자, 이 뮤지컬은 was interesting, 재밌었다 해가지고 뭐가 들어가죠? 뒤에 ing, 현재 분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뮤지컬은 재미있었다 라는 이제 그 보어 자리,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거죠. I saw, 나는 보았다. 그녀가 crossing the road에서 이제 거리를 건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her이라는 목적어의 동작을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로 볼 수가 있겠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간 것도 앞에 있는 동작을 나타내는 형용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the two pedestrian, presidents 했으니까 두 명의 대통령이 are shaking 해서 be 플러스 ing가 뭐죠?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손을 이제 흔들고 있는 중입니다. 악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중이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be 플러스 ing 진행형에서 그 ing도 현재 분사로 봐야 돼요. 자, 그럼 동명사는 명사니까요. 뭐뭐 하기 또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그래서 riding a horse에서 이제 뭐죠? 말을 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는 즐겼습니다. TV쇼 보는 것을. 그녀의 직업은 장난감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디자인은 중요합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옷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해서 주어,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그리고 보어 자리를 봐야 된다는 건데요. 친구들 헷갈려 하는 게 이 부분이죠. be 플러스 ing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얘를 동명사로 볼지 현재 분사로 볼지. 근데 이렇게 be동사 뒤에 이 ing가 앞에 있는 명사인 주어와 같다면 동명사로 보는 거고요. 뭐뭐 하는 중이다라고 이제 해석이 되면은 이제 현재 분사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될 건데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은 이거는 동명사로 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중이다 하면 이제 그 진행형을 나타내는 현재 분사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아래 부분해 볼게요. 자, those people. 이 사람들은 즐깁니다. 자, enjoy의 무슨 자리죠? 목적어 자리죠. 그럼 동명사로 봐야 되겠습니다. The main problem, 주 문제는요. 주된 문제는 is 바로 뭐냐면 찾고 있는 중이다예요. 아니면은 해결책을 찾는 것이다예요. 해결책을 찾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뭘로 본다고요? 동명사로 봐야 되겠죠. 자, 그 여자, 근데 어떤 여자? 크게 웃고 있는 여자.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이라고 쓰이면 뭐뭐 하는 중인 이란 뜻으로 쓰이면 현재 분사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크게 웃고 있는 저 여자는 내 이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ere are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이 있다. 근데 이제 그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이라는 현재 분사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중인 이란 뜻으로 쓰인 거고요. 자, drinking hot tea. 뜨거운 티를 마시는 것은, 차를 마시는 것은, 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주어 자리니까 동명사로 봐야 되겠죠. Is helpful for a cold. 감기에 도움이 됩니다. 자, who is the shouting man over there? 저기에 소리치고 있는 남자는 누구니? 이렇게 돼서 man을 수식해주고 있죠. 그럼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하는 현재 분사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this movie, 이 영화는 is about 뭐에 대한 거냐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니까 이것도 동명사로 봐야겠습니다. 자, the crowd에서 그 군중은요, was waving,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하면 선생님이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분사라고 본다 그랬었죠? 그래서 the crowd was waving flags during the parade. 그러니까 퍼레이드 동안에 이제 깃발을 흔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분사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ng 때문에 이제 헷갈려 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서 한번 끊어서 갔거든요. 그래서 현재 분사냐 동명사는 또 시험, 동명사냐는 시험에서도 많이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품사를 잘 구분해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